오늘 세종 연서와 전의면 한낮 기온이 34도를 넘는 등 반짝 장마가 지나더니 연일 타는 듯한 폭염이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이런 날씨가 더욱 힘든 곳, 바로 쪽방촌인데요.
변변한 냉방기구는커녕 제대로 씻기도 어려운 쪽방촌의 여름을 김성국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88살 최치부 할아버지가 아픈 무릎을 추스르며 계단을 오릅니다. 힘겹게 도착한 곳은 성인 한 명 간신히 누울 만한 쪽방. 30년 넘게 살아온 할아버지 집입니다. 창문이 하나 있긴 하지만 쌓아놓은 짐에 가려 바람 한 점 통하지 않습니다.
생활하는 게 첫째 선풍기 없고 덥고는 그게 좀 힘들죠. 아, 낮에는 어디 가나면 저 대전역에 나가죠.
선풍기가 있다 해도 전기요금이 무서워 마음 놓고 틀지도 못합니다. 대전역이나 지하상가를 찾아 한낮 더위를 피하는 게 쪽방촌 거주자의 유일한 피서입니다. 아직 본격적인 더위가 시작도 안 했는데 숨막히는 더위에 밤잠을 설치는 날도 많아졌습니다.
잠잘 때 제일 힘들죠. 더위 때문에 힘들고 몸이 전체적으로 안 좋으니까.
쪽방촌 대부분이 오래된 건물이라 한낮의 열기가 잘 빠져나가지 않아 더위에는 더 취약합니다.
보통 쪽방은 70년대에서 80년대 사이에 노후 콘크리트 건물로 구성되어 있어서 다른 건물들보다 평균 여름에는 3도 이상 온도가 높다는.
덥다고 해서 제때 씻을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무더운 날씨에도 이곳 쪽방촌에는 별다른 샤워 시설이 없어 세안만 가능한 상황입니다. 지난해까지만 해도 시에서 경로 목욕권을 나눠줬지만 올해는 기초연금 등 복지 확대로 지원이 중복된다는 이유로 이마저도 끊겼습니다. 한 달 받는 수급비 60만 원 남짓에서 생활비를 빼고 나면 목욕까지 할 엄두는 내지 못합니다. 지자체에서 무더위 대책으로 선풍기나 냉수, 얼음 등을 나눠주고 있지만 이 역시 턱없이 부족합니다. 쪽방 상담소에서 관리하는 대전시 쪽방 반지하 등 주거 취약계층은 630여 명, 이들 가운데 3분의 1 정도만 새 선풍기를 받을 수 있습니다.
점검을 돌면서 선풍기 교체 시기가 됐던지 고장이 났던지 하면은 이제 그분들을 중점적으로 먼저 좀 바꿔드리고 있어요. 요번에 준비한 게 200대예요.
예년보다 빨리 시작된 무더위에 역대급 집중호우가 예보된 올여름. 더울수록 더 뜨겁게 달아오르는 쪽방촌의 힘겨운 여름나기가 시작됐습니다. MBC 뉴스 김성국입니다.